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어머니에게 큰돈 이체에 요청한다. 무슨 일로 쓰는 건가? 이찬원 어머니 반응? 이런 상황에서 이찬원 행동 어떤 의미 해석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기부로 선행에 동참했다. 4월에 선한 트롯 가수로 선정된 이찬원이 코로나19로 생활이 어려워진 가정의 아동들을 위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가왕전 상금 120만원 전액을 기부했다. 이찬원은 팬들의 열성적인 응원으로 총 80만 1379표를 획득하며 임영웅에 이어 두 번째 4월 선한 트롯 가수에 등극했고 정동원, 김희재, 전유진이 그 뒤를 이었다. 지난해 11월부터 4월까지 선한 트롯 내 누적 기부금 690만원을 달성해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뜻깊은 나눔을 이어가고 있다. 선한 트롯 가수는 가왕전 결과에 따라 상위 10명에게 주어지는 보상으로 소외된 이웃에게 기부, 뜻깊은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한 가수를 지칭하는 명칭이다. 이번 4월 가왕전 상금 120만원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통해 가수 이찬원의 이름으로 코로나19 확산으로 생계가 어려운 아동의 가정에 어린이날 선물을 지원하는 비용으로 전달될 예정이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관계자는 최근 코로나19로 실직과 경제적 어려움은 저소득 가정에 더욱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이찬원의 기부는 아이들에게 작은 희망과 기쁨이 될 것이며 평소 어린이날 소원이나 선물을 꿈꿔보지 못한 저소득층 가정의 아동들에게는 정센터 말 의미 있는 나눔이 될 것이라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였다. 한편 이찬원은 지난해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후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플레이리스트 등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했다. 최근에는 TV조선 새 예능 프로그램 활청백전에서 첫 버라이어티 MC로 활약하며 다방면으로 재능을 발휘하고 있다. 대구교육청은 2021년 대구교육학생기자단 창단 및 대구교육기자단 발대식을 28일과 29일 이틀간 줌을 활용해 비대면으로 개최한다. 대구교육기자단은 대구교육정책과 교육 현장의 생생한 소식 방지를 올해 첫 출범하는 대구교육학생기자단과 식기를 맡는 대구교육사랑기자단으로 구성된다. 발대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 화상 플랫폼 줌을 활용해 진행되며 권영진 대구시장, 장상수 대구시의회 의장 등 유관기관장과 트로트 가수 이찬원, 영화배우 박지후 등 대구 출신 연예인의 축하 영상 시청에 이어 교육감이 기자단 대표에게 위촉장과 기자증, 기자노트를 수여한다.
특히 교육감과 기자단의 대화의 시간을 통해 대구 교육과 기자단 활동 전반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소통의 장도 마련한다. 대구 교육기자단은 대구 교육 소식과 교육활동 취재 및 기사 작성을 통해 대구 교육을 널리 알리고 시민들과 소통하는 역할을 하며 임기는 내년 4월 19일까지 1년간이다. 강은희 교육감은 기자단 꿈과 끼를 펼치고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며 앞으로 기자단 활동을 통해 자기개발과 창의력 증진은 물론 교육 현장과 공감 소통하는 대구 교육의 주인공으로 큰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한다. 고 말했다.